안녕하세요. TG투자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연료전지와 AI 인프라 확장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증시에서 눈에 띄는 흐름 중 하나가 연료전지 테마입니다. 여기에 AI 데이터센터 확장 이슈까지 겹치면서 관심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AI 서버는 기존 서버보다 훨씬 많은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안정적인 공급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죠. 원자력이나 석탄 발전은 설치와 환경 규제가 까다롭다 보니 대안으로 연료전지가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연료전지는 수소나 천연가스를 활용해 전기를 생산하는데 탄소 배출이 적고 발전 효율이 높습니다. 게다가 설치 면적이 작고 분산 발전이 가능해서 데이터센터 같은 대규모 전력 수요처에 적합합니다. 단순한 친환경 테마가 아니라 이제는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정부 정책도 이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수소 기반 연료전지 발전 확대를 중점 과제로 삼고 있고 동시에 데이터센터 전력 인프라 강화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친환경 전력 확보를 위해 연료전지 프로젝트에 직접 투자하고 있죠. 데이터센터 증설은 앞으로 수년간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연료전지 시장 성장성은 장기적으로도 유효합니다. 그럼 이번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두산퓨얼셀, 효성중공업, 포스코퓨처엠, 블룸에너지 해외, 유니슨, 범한퓨얼셀, 뉴로스, 에스퓨얼셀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주는 이미 상당 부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소형주 쪽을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종목은 에스퓨얼셀입니다. 첫째, 이 회사는 에스오에프씨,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효율이 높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서 데이터센터 같은 곳에 특히 잘 맞습니다. 둘째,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난 삼 일간 상승률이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아직 과열되지 않은 상태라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셋째, 기술적 흐름을 보면 현재 주가는 일만 이천 원 초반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일만 천오백 원 부근에서 확인되고 있고 강한 지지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저항선은 단기적으로 일만 삼천 원, 중기적으로는 일만 사천오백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단기적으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흐름도 긍정적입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나는 자리에서 매집이 확인되고 있고 육십일선을 회복해 안착한다면 중기 상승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백사십일선까지는 여전히 공간이 열려 있어 추세 전환 시 더 큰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연료전지 산업은 아직 정책 의존도가 높고 보조금 축소나 사업 지연이 생기면 실적 반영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이나 글로벌 경쟁사들의 기술 개발 속도도 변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정책 테마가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라는 신규 수요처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가도 단기 과열이 아닌 매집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어 기술적으로도 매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친환경 정책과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라는 두 가지 큰 흐름이 동시에 받쳐주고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연료전지는 친환경성과 전력 안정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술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과 맞물려 앞으로 수요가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관련주 중 소형주인 에스퓨얼셀은 기술력과 주가 위치 모두에서 기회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투자하실 때는 꼭 분할 매수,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뉴스 체크를 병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무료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